최 권한대행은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한 질문에 웃음을 터뜨리면서 현재로선 내 임무를 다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며 고개를 저었. 이게 모범 답안이고 최상목은 실제로 저 마음가짐으로 답을 했을 건데 이 말은 모든 대통령에 출마하려고 하는 정치인들이 하는 정해진 멘트잖아요.
네. 그렇
실제로 파괴력이 있을 수 있어요. 일단 인지도가 엄청나게 좋고요.
예. 국민들이 그 사람 이름 알아야지. 음음음.
그다음에 국민의힘의 전통적 지지층에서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지킨 남자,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 오 년 동안 핍박받은 남자, 그러면서도 흔들리지 않았고, 그러고 다시 보수가 정권을 잡았을 때 몸바쳐서 어, 경제수석 일도 하고 기재부 일도 하고 서사가 돼요.
음. 핍박을 받고. 어 어. 음.
서울대 법대를 들어갈 때는 수석이 아니었지만 졸업할 때는 수석으로 졸업을 했고, 그러고 법대를 나왔으니까 사법고시를 볼 줄 알았는데 경제를 공부를 해서 나라를 위해서 경제 분야에서 일을 해야 한다.
음.
그 소신을 가지고 행정고시를 본 이야기.
그러니까 어 그렇더라고요. 예예.
그리고 이번에 봤잖아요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음.
아무리 민주당에서 <laughs> 흔들어 대도 대답도 안 하잖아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최상목 대행은 뭘 해서 영향을 끼친 게 아니라 안 해가지고 <laughs> 영향을 끼쳤잖아요.
아니 의외 아 네. <laughs>
부작위의 정치인데 넌 지져라 나는 내 일을 한다 하고 민주당이 무슨 말을 하건 그냥 전혀 신청조차 안 했는데 이게 은근히 매력이 있다니까요.
아 그 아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 그니
그러니까 새로운 종류의 정치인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
음.
본인은 물론 정치를 절대 안 하고 싶어 할 겁니다.
음.
민주당이 탄핵해주면 진짜 정치 강제로 시키는 거예요. 권영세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자네 혹시 우리 당에 와서 대권 후보 경선할 생각 없나 이러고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.